샬롬, 거룩하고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새롭게 선출된 제20대 대한민국 대통령 당선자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대한민국을 잘 섬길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나라가 분열되지 않도록, 국민들이 분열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복음을 더욱더 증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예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7장 11절부터입니다. 나 주에게 화목제사의 제물을 바칠 때의 규례는 다음과 같다. 누구든지 감사의 뜻으로 화목제사를 드리려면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으로 반죽하여 만든 과자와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만 발라서 만든 과자와 고운 밀가루를 기름으로 반죽하여 만든 과자를 감사제사의 제물에다가 곁들여서 바쳐야 한다. 감사의 뜻으로 드리는 화목제사의 제물에는 누룩을 넣어 만든 빵도 곁들여서 바쳐야 한다. 준비된 여러 가지 과자와 빵 가운데서 각각 한 개씩을 주에게 높이 들어 올려 바쳐야 한다. 그렇게 바치고 나면 그것들은 화목제사에서 피를 뿌린 제사장의 몫이 될 것이다. 화목제사에서 감사제물로 바친 고기는 그것을 바친 그날로 먹어야 하고 조금이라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가 바치는 희생제물이 서약한 것을 지키려고 바치는 제물이거나 그저 바치고 싶어서 스스로 바치는 제물이면 그는 그 제물을 자기가 바친 그날에 먹을 것이며 먹고 남은 것이 있으면 그 다음 날까지 다 먹어야 한다. 그러나 사흘째 되는 날까지도 그 희생제물의 고기가 남았으면 그것은 불살라야 한다. 그가 화목제물로 바친 희생제사의 고기 가운데서 사흘째 되는 날까지 남은 것을 먹었으면 나 주는 그것을 바친 사람을 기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며 그가 드린 제사가 그에게 아무런 효염도 나타내지 못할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그런 행위는 역겨운 것이어서 날 지난 제물을 먹는 사람은 벌을 받게 된다. 어떤 것이든지 불결한 것에 닿은 제물고기는 먹지 못한다. 그것은 불에 태워야 한다. 깨끗하게 된 사람은 누구나 제물고기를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주에게 화목제물로 바친 희생제사의 고기를 불결한 상태에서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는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여야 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모든 불결한 것, 곧 불결한 사람이나 불결한 짐승이나 어떤 불결한 물건에 닿고 나서 주에게 화목제사로 바친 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여야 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는 소든지 양이든지 염소의 기름기는 어떤 것이든지 먹어서는 안 된다. 저절로 죽은 동물의 기름기나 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의 기름기는 다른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있으나 어떤 경우에도 너희는 먹어서는 안 된다. 나 주에게 제물로 살라 바친 동물의 기름기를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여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너희가 어느 곳에 살든지 새의 피든지 짐승의 피든지 어떤 피든지 먹어서는 안 된다. 어떤 피든지 피를 먹는 사람이 있으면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여야 한다. 아멘.
오늘 말씀은 화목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미 레위기 3장에서 화목제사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화목제사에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드리는 감사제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드리는 서원제, 그리고 제물을 드리는 자가 자원하여 드리는 자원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했던 이 다섯 가지 제사 중에 유일하게 제물을 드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사입니다. 특별히 이 화목제사가 다른 제사와 차별이 되는 것은 제물을 드리는 자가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다른 제사들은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라고 한다고 하면 이 화목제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인 것입니다. 감사와 기쁨과 순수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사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화목제사 중에 감사제를 하나님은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순수한 예배, 마음을 담은 감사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계십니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 앞에 나와 드려지는 그 예배 하루 한 시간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감사의 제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뻐 받으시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의 제사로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